오늘은 앞에 본네트에 이어서 휀다 쪽을 이제 샌딩 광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샌딩을 지금 <laughs> 박 대표님이 장난을 좀 쳐놨는데, 휀다는 지금 샌딩을 이렇게 쳐놓은 상태고, 요거를 오늘 휀다만 이제 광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휀다를 듀얼 광택 가지고 한번 광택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샌딩 페이퍼는 지금 똑같이 마찬가지로 2000번 가지고 샌딩을 쳤고요. 2000번 가지고 쳤고, 이제 광택은 오늘은 듀얼로 마무리까지 한번 휀다 쪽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택기는 5인치 루페스, 약제는 오늘은 카밤에서 나오는 마일드 컷이라는 거를 써가지고 듀얼로 마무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쭉 밀었는데 이렇게 깨끗해 보여요. 도장면 자세히 보시면 깨끗해 보이는데, 광택을 하실 때 여러분들이 주의하실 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자, 어떤 거냐면, 자, 이렇게 광택을 내면, 그래서 이 유분에 의해서 전에 광택 잘 됐구나 해도 나중에 세차 몇 번 하게 되면 다시 기스가 보이는 거죠. 자, 그래서 광택을 하실 때는 광택을 내신 다음에 이렇게 면을 한번 확인, 이렇게 탈지제로 딱 닦고 나면 자세히 보시면 이런 촘촘한 기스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만약에 탈지를 안 하고 그냥 넘어가시게 되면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유리막 코팅을 다 벗겨내고 또 광택을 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광택을 하시고 후 작업을 하실 때는 면을 한 번 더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코팅을 하시든지 후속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듀얼로 휀다는 범위가 작기 때문에 한번 마무리까지 하는 거 보여. 자, 그리고 말씀드리지만 광택을 내실 때 힘을 주시지 마세요. 이 광택기의 무게로만 광택을 내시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패드 상태를 한번 보세요. 지금 컴파운드가 없어요. 그죠? 패드가 이렇게 항상 이렇게 털을 컴파운드가 완전 떡이 진 상태로 광택을 하게 되면 이 패드가 연마력을 가진 건데, 패드가 떡이 진 상태에서 막 컴파운드가 덕지덕지 붙어 있다면 당연히 연마가 안 이루어져요. 컴파운드를 뿌리시고 광택기를 돌려서 이 컴파운드를 태우셔야 돼요. 열에 의해서, 패드에 의해서. 듀얼 광택 같은 경우는 두드려 가지고 면을 잡는 거기 때문에 컴파운드가 떡이 져 있으면 안 됩니다. RPM을 거의 풀로 사용하시고 속도는 많이 발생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듀얼 광택기들은 조금 천천히 움직이시면 돼요. 면만 깨끗하게 올린다는 느낌으로 1차는 이렇게 작업을 해주고 탈칠을 쭉 해보고, 그 다음에는 패드를 교체를 하고 2차 작업을 합니다. 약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지금 이 차는 똑같은 마일드, 카밤에서 나오는 마일드로 1, 2차를 똑같이 작업을 합니다. 자, 중벌 패드와 마일드 약제가 거의 중벌 약제거든요. 차량에 따라서 이제 쓰이는 용도가 좀 다르겠지만 오래 머물러 주는 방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2차에서는 1차에서 생긴 그 패드 스크래치 있죠. 그런 거를 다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 지금 보시면 이쪽에 그 아주 보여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런 것들을 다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 카메라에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있어요. 아주 연한 이제 패드 데미지라고 하는데, 2차에서 모든 거를 다 잡아 주셔야 3차에서는 광만 올리는 목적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2차에서 잡지 못하면 3차를 할 때 하고 나서 또 생기면 또 2차를 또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2차에서는 도장면 전체를 그냥 깨끗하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2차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탈지를 해주시는데, 탈지할 때 타월은 항상 깨끗한 걸로 해주세요. 깨끗한 타월로 한번 싹 닦아주시고 한번 더 봐주세요. 잘 됐는지 자세히 봐주시고, 만약에 깨끗하다 그러면은 3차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은 나중에 탈지제 이렇게 뿌리셔가지고 살살 닦으시면 다 져요, 이런 컴파운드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걸 막 굳이 광택기 가지고 없애려고 막 하지 마세요. 이렇게 살살 하시면 탈지제도 닦으시면 이렇게 다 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광택기로 막 지우려고 막 하지를 마세요. 괜히 더 흠집나고 패드가 이런 데 대면 패드 다 찢어지거든요. 자, 이제 2차도 뭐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이제 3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드를 또 바꿔주고요. 3차 약들은 거의 다 유분이 많기 때문에 소량만 써가지고 이 약을 다 태우시면 돼요. RPM을 낮추고 펼치시고 이 약을 다 태우시면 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광택은 끝. 3차 폼 패드 작업할 때 무조건 이렇게 약이 없어야 돼요. 유분을 없게 해가지고 싸그리 다 태우신 다음에 작업을 해주시는 게 광도도 많이 올라오고 좋아요. 휀다 쪽 샌딩 광택이 이제 다 끝났습니다. 샌딩을 그렇게 많이는 안 쳤고, 샌딩 페이퍼를 2500방이었나? 2500방일 거야 아마. 2500방으로 쳐서 orange peel을 100% 잡진 않았어요. 그냥 조금 맑은 광을 띄우는 목적으로 했기 때문에 어쨌든 전보다는 orange peel이 많이 없어진 상태고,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시간 날 때 지금 여기 <laughs> 이렇게 샌딩 치놓은 거 문짝도 하는 거 추후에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간단하게 휀다 샌딩 광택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고, 추후에 문짝하고 이제 차 전체적으로 다 보여드릴게요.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그리고 구독 하나씩 부탁드릴게요. 자, 감사합니다.